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건사고법자TV입니다. 오늘 살펴볼 사건은요, 조건 만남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성매매와 사기가 동시에 합쳐진 사건인데요. 우선 A씨는 채팅 앱을 통해서 B씨를 만나기로 했고요. 성매매를 위한 만남이었으며 약 2시간 동안 성관계를 하는 조건으로 60만 원이라는 금액을 주기로 합니다. 곧이어 두 사람은 약속 장소에서 만나게 되었고요. 인근 모텔로 향하게 됐죠. 그리고 두 사람은 성관계를 갖기 전 몇 가지에 대해 조건을 제시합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았는데요. 얼굴에 사정하지 않는다. 또 질 안에 사정하지 않는다. 라는 것이었고, 그에 동의한 A씨는 B씨와 성관계를 갖습니다. 이어 성관계가 모두 끝나고 난 뒤 B씨는 약속했던 돈을 달라고 하였는데요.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문제가 발생합니다. A씨가 B씨에게 주기로 약속했던 처음 60만 원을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의외로 단순했고요. 너와 관계를 갖는 동안 내가 만족하지 못했으니 약속대로 돈을 줄 수가 없다라는 것이었어요. 만족을 하지 못했다. 그래서 약속대로 돈을 줄 수가 없다. 그런 이야기가 오고 간지는 미처 몰랐는데 말입니다. 아무튼 A씨의 말을 들은 B씨는 돈을 받을 수 없게 되자 매우 화가 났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신 역시도 성매매 혐의로 처벌받을 것을 분명히 알면서도 A씨에게 돈을 받지 못한 것이 너무나도 억울했던 나머지 결국 A씨를 사기죄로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되는데요. 결국 두 사람은 동시에 성매매 혐의로 똑같이 형사 입건되었고요. A씨에게는 60만 원이라는 금액에 대해 사기죄가 추가됩니다. 일명 이런 것을 보고 먹튀라고들 하죠. 먹고 튄다. 네, 그런 의미로요. 이후에 어찌되었든 위와 같은 행위, 즉 성매매는 불법이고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당연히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겠고요. 그런데 A씨는 뭔가 억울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이 성매매를 한 것은 인정하지만 사기죄로 입건된 것은 사실과 다르다는 것이었는데, A씨는 피의자가 갖는 정당한 방어권을 행사하였고 성범죄 변호사도 선임했습니다. 자신이 잘못을 인정하는 부분과 반대로 인정하지 않는 부분을 명확히 주장하고 싶다고 했고요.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마음 깊이 뉘우치고 있지만 잘못하지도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억울함을 호소하고 싶었던 거죠. 하지만 이런 것들을 피의자 자신이 혼자 주장하게 되면 자칫 역효과가 나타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잘못했다고 또 반성한다고 말하는 피의자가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다라고 해놓고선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뻔뻔하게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 자칫 태도가 불순하다고 여겨질 수 있는 편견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결국 처음 것도 반성하는 것처럼 보이기만 할 뿐 진심으로 뉘우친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판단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선처를 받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변호사의 조력을 받게 되면 피의자를 대신하여 말해주고 주장해주는 대변인이기 때문에 상대로 하여금 좀 더 객관적으로 사안을 살펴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잘못했다고 말하는 사람이 직접 이건 이렇다 저렇다 말하는 것보다는 말입니다. 결국 A씨는 60만에 대해서는 사기죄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처분을 받게 되었어요. 정말 그의 말처럼 만족하지 않을 경우 돈을 지급하지 않는다라는 계약도 반영한 것이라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아, 정말 그럴 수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디까지나 그것은 계약 이행의 의무일 뿐 사기로 처벌하기에는 형법의 적용 범위를 넘어섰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성매매 혐의는 절대 부인할 수 없겠죠. A씨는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고 두 번 다시 재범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면서 성교육 프로그램 이수 조건으로 기소유예를 처분을 받습니다. 예, 정말 다행이죠. 이렇듯 변호사의 조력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범위 이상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사건사고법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